와, 그냥 아무 말 없이 핵 이겼으니까 핵 참교육비로 깨박아. 와, 좋았었나? 고마워. 아, 내가 봤을 때 맞는지 아닌지 나도 지금 아, 모르겠어. 긴가민가한데 내 개인적인 생각엔 맞는 것 같아. 건들면 팬티 찢는다? 그거 사사오사면 사사오사면 지금 랭커거든?
네, 정크 원치. 어, 저분 아, 저분 아,
고원체?
아난 꼬마웠나?
되네. 저 누구였지? 네.
모르겠어 모르겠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오케이, 숨겨보자.
정크의 패작인가?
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정크님 제대로 해봐요.
원줄로 할게요?
정크랫 원챔이라며.
아, 왜?
싸우지 말고 형들 잘해. 우리 잘해왔잖아. 어? 싸우지 말고. 어? 나도 콜랑 꼬마.
팔아요?
오늘 맥크리로 진짜 사천이백 가는
오늘 사천
저분 아까 빡
건가요?
조합만 맞춰주면 백 퍼센트가 돼.
걸로 기억하는데.
개, 잘, 핵, 맥크리.
트레, 아 트레이서 역캠 빠졌어. 역캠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봐줄게, 윈스턴 봐줄게.
트레 역캠 없다 지금 형들.
아나 물러간다.
아,
아나, 아나 물러간다.
트레이서 필.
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잡았어.
이거 나 저 없어요, 저 없어.
없어.
포커싱 안 돼, 포커싱 안 돼.
겐지 오케이 할만해.
아, 나 빼야겠다.
파라 파라카트 다 해해.
파라, 나이스.
세 마리 잡았어.
와우, 너무 잘해.
해.
이게 비벼, 비벼, 비벼. 할만하다.
나 그냥 원, 원, 이거 원탱, 원이야.
메르시 개피 메르시 피. 오케이 오케이 가자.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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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개피.
어? 여기서
아나 수면 빠지고.
아나 반피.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개피 개피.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빼자 빼자. 잘했다. 빼자.
안 되겠다.
거점 먹어요, 우리 팀. 거점.
됐어 됐어. 빼면서. 아 뭐야 미안.
왜 뒤져?
아, 히. 아 뽀키.
위도 반피에요.
위도 있네?
아 피, 피 없는지 모르고 깝쳤네.
상대 위도 개피.
개피 아니잖아.
천천히 천천히 내가 이겨줄게 형들.
아까 메르시가 실주더라.
파른시 내 간식거리고.
상대 겐지카.
나이스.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거점 위에, 반피.
파라 반피.
아, 내가 위도 봐줄게, 위도 봐줄게.
파라 파라 반피.
파라컷, 파라컷.
오케이 나이스. 윈스턴 우리 뒤에 있어. 거점에 형들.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아, 위도 좀 봐줘.
윈스턴
메르시 필.
메르시
거점에 거점에 윈스턴 반피
나
어쩌면 아나.
어,
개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개쫄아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내가 봐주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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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나 잡으러 가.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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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야, 나, 나 피가 없는데? 근데 잡아줄게.
오케이 됐어 됐어. 나 서양 있어. 잘 막았다.
힐 좀, 힐 좀. 아우.
위도 있다 형들. 대가리 숙여. 겸손한 자세로
아이씨, 깨지겠다, 씨.
천천히 하면서.
디바도 궁 있어요?
네, 아나님.
아우 어우 힐 줘 힐 줘.
아나님 뽕 준비.
맥크리 맥크리. 오 nice
아, 위도 뚝배기.
어, 뭐야?
나이스.
nice.
에이, 일부러
쟤네 에토젠생 있어 형들. 근데
에토젠세? 아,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반, 아, 파, 멀리서 맞춰서 피가 안 나네.
아, 나, 나 후아유 아닌데?
석양이
나 후아유 아닌데?
아, 아깝다. 뭐 나이스. 메르시 카트. 파라반피.
아, 씨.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파라반피. 궁치어 궁치어.
미친놈 저거.
나, 나,
헐크 잡아라.
거점에 자리야. 자리야 뭐야?
님 뒤에, 님 뒤에.
어, 뭐야 얘. 겐지필 겐지필.
어, 겐지 필, 겐지 필.
이 새끼 뭐야. 어, 겐지 개피.
어.
아, 케어 받는다.
비벼야지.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어, 개판이네.
아, 파라 궁 썼어. 파라 한 명 남다.
아, 뭐야, 아니.
아이고.
아, 파라밖에 없어. 우리 아무도 없네, 씨.
빼자 빼자. 잘 막았어. 한 턴만, 한타 한 번 이면 돼. 한 턴.
뭐야, 원탱이었어?
자리야 반피. 가자 가자. 에, 궁 있다 쟤. 아, 쟤 있나 구독까지? 고마웠나?
아, 저쪽 자리야 나왔는데 이거 씨.
야, 자리야 잘하던데, 없어.
자리야 방금 나온 거야.
자...
파라 반피.
디바 원탱은 어떻게 뽑지?
아, 씨발.
아나부츠, 아나컷, 아나컷.
뒤졌다 이거.
나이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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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야, 나 자리야 봐줄게, 자리야 봐줄게.
메르시 믿고 졸라 깝치네.
들어가자.
겐지필, 겐지필.
자리야 반피.
윈스턴 힐 밴, 윈스턴 힐 밴.
잡았어. 힐 돼?
자리야 상대 자리야 개피야, 상대
아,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자리야 개피.
오케이. 메르시 궁 뺐다.
윈스턴 컷.
메르시.
아나컷.
야, 상대 두 마리 잘라놨어. 야, 우리 우리 하나 물린다.
할만해 할만해 근데.
메르시, 메르시.
파라 좀 봐, 파라 좀 봐, 파라 좀. 파라 반피.
아, 파라 봐줬어,
나이스.
메르시
천천히 천천히.
봐줬어.
딸피, 메르시 초딸피.
오케이.
야, 메르시, 메르시 오케이. 그다음 겐지.
겐지 반피.
겐지 초딸피.
겐지 개피.
우리 팀 잘하네.
아, 야, 야, 씨발, 겐지, 씨발. 아, 사회적 내가 아, 아, 존나 기분 나빠.
우리 팀 잘하네 이번 판.
아, 씨발.
겐지컷, 겐지컷.
뚫었다, 뚫었다.
풀었어? 나이스.
아,
거점에 윈스턴만 방벽 깨야 돼.
아이, 미친. 윈스턴 하나, 윈스턴, 윈스턴 하나.
방벽. 윈스턴 개피.
어, 야, 진짜 이거.
윈스턴 개피.
윈스턴 컷.
위에 파라, 위에 파라.
그렇지, 나이스.
자리야 자탄 있는 거 아니야? 자리야 반피.
아니야, 나중에 꺼냈잖아.
자탄 있을 거예요.
나 서야 있는데 케어 돼 형?
그래도 있을 거야, 그래도 있을 거야.
우리 하나 궁 몇이야?
서야 있는데 케어 돼? 힐 한 방만. 자리야 반피.
이거 없는데?
아, 와. 자리야 반피. 자리야 잡았어 일단.
자리야, 자리야 보고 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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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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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
상대 하나, 상대 하나, 상대 하나 컷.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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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하나 둘셋 찰칵.
생각 땡겨, 생각 땡겨, 생각 땡겨. Nice.
잡았어 잡았어. 오 나이스.
상대 메르시 잡았어.
어, 뽕 좋았다 형. 막판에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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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Nice, nice.
야무지게 겐지까지 카트.
깨박이 잘하네.
아,
당연히 잘하지. 맥크리 하나 정점을 찍고 온 사나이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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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이십 분 투자했죠.
아니,
왜 구독하기 어려워?
타이밍. 아까
파르시가, 파르시는 진짜 솔저로 잡기 힘들고, 솔저로는 파르시 견제하는 격이고, 맥크리를 잘 쓰면은 파르시 잡을 수 있어 나처럼. 어? 맥크리는 데미지가 세서 대가리 두 대 때리면 잡을 수
어, 족가네. 어우, 쉣.
어쩔 수 없지.
있거든.
어우, 쉣.
솔저는 근데 진짜 진짜 잘 맞추는 거 아니면 파르시 왜 던져? 아, 왜, 왜 끝까지 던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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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던져? 아, 왜 그래, 형?
아, 저걸 왜 하니?
헤카림 형, 왜 그래?
이런 빡센데?
최대한 찌타처럼 땀 흘리는 포시 날려주면서 이모티콘.
어, 호버부터.
땀, 땀 다섯 방 흘렸다. 이러면 불쌍해서 해줄 거야.
맥크리 이 층?
아, 씨, 안 보여. 겐지 반피. <coughs>
자리야 필.
와, 이건 내가 눈치가 너무 있는데?
겐지 커트. 아, 저 형 왜 돈, 왜, 지, 왜 낙사하고 지랄이지?
디발 좀, 디발 좀, 디발 좀.
젠야타 필.
힐, 힐 돼?
미스터 필, 미스터 필.
나 피팔인데 이거 안 되겠는데?
젠야타 아.
미스터 힐 밴이야.
젠야타 컷.
윈스턴 에피. 잡았어. 나 피팔이야, 근데.
나이스, 나이스.
힐 좀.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나 필.
아, 오리사 자꾸 뒤져,
하나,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아, 맥크리 맥크리
병신 새끼.
필, 하나 필.
이 층.
잡았어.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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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팔로 다 잡네, 씨.
맥크리 이 층 맥크리 맥크리.
잡았어.
맥크 내가 볼게, 맥크 내가 볼게.
아, 나 피가 씨 뭐야, 피가 씨 뭐야.
겐지도 있네, 씨. 거점 먹자, 거점 먹자.
아나니 저, 저 거점에 있는데.
헤카림 졸라 던져, 낙사해, 자꾸.
야, 근데 상대도 진짜 못한다.
근데 왜 오 대 육이 대기냐?
육 대오 이겼어. 땀 졸라 흘려.
어, 힐 좀, 힐 좀, 힐 좀.
이 표시 졸라 싫어하잖아.
아, 잠시만. 아,
아, 쏘리, 쏘리, 쏘리.
어?
아,
아, 뭐야, 헤드 쳐놨어.
아, 근데, 야.
케어가 안 돼.
아, 끝까지 던져. 병신, 겐지 개피. 거점에 겐지 반피. 열심히 하는 사람 씨발 생각 안 하나?
아,
왜, 왜 던지는 거야? 근데 싸우지도 않았는데? 왜 던지는 거야? 병신이야?
모르겠어 나도.
병신이야?
병신인 것 같은데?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아, 번지점프 존나 하네, 여기서.
<laughs> 뭔 진짜, 씨.
<laughs> 번쩍.
몇 번 하는 거야, 씨.
아, 겐지 필인데. 아, 아깝다.
이 새끼 한 일곱 번 뒤졌어, 지금. 그새. 몰라, 던지는 이유도 모르. 겐지가, 우리 팀 겐지가 초반에
상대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피.
뭐라고 조금, 뭐 한 말 한마디 한 거 같고 던지는 거야. 겐지 에피.
어, 맥크리가 왜 뒤에 있어?
겐지 필.
맥크리 컷?
빼자, 빼자. 아, 왜 던지는 거야? 병신이야?
나도 모, 모르겠어.
병신들이 많아서 문제야.
아, 제대로 하자. 제대로만 그냥 이기는데, 이거.
이기는 판인데 적팀 못하는데.
쟤네 못해.
아, 상대 존나 못하는데?
일 라운드 쉬어 잘해놓고 지랄했네?
나이스.
이겼다, 이거.
아, 초월 씨발 극혐. 아,
아, 이거.
아, 병신 이거.
겐지 필.
와.
아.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아, 이거 유지가 안 된다, 이거.
육 대 오는 못 이겨. 육 대 오.
왜 던져?
한 명 던지면 못 이겨. 패드립 안 했어. 우리 팀 그 겐지가 초반에 왜 던, 무슨 던지는 거야?
아, 왜 던져?
말 한마디 했는데 던지는 거 아니야.
아, 왜 던지냐 도대체. 아,
일 라운드 잘해놓고 일 라운드 이겼는데. 병신이야, 병신. 내가 봤을 때. 관심을 못 받은 거야.
아, 개빡.
아, 입금 받았나? 공시. 오리사 감사합니다, 저.
석양이 진다.
아니, 이거.
다음 라운드 던지면은 이 대일 진짜. 다음 라운드 던지면 진짜 던지는 거 어느새? 던지면 게임 키보드 마우스 손 떼자. 아, 저런 새끼들. 어, 지금 던지는 게 위선자인 줄 아네. 권력 있는 줄 아네 항상.
아 진짜 와.
약간 사이코패스 그건가?
저런 새끼들 때문에 오버워치.
이유가 없어요? 뭐 이런 건가?
오버워치도 씨발 경찰 폴리스 불러가지고 겨, 저런 오버워치 제대로 진짜 던진 새끼들 감옥에 한번 두부 처먹게 해줘야 돼. 출소. 어? 씨발 들어왔네? 아, 들었다. 들었다. 아, 씨발. 던져 이 병신 새끼야. 그냥 지가 권력 있는 줄 아네.
뭐 다 던져놓고 뭘 더 던져, 씨.
병신 새끼.
도라이.
호박씨는 병신 새끼야. 너 어디 살아? 도라이 같은 새끼. 씨발. 지 새끼가 씨발 위선자인 줄 아네. 던지는 게 권력인 줄 알고 병신 새끼 저거.
나갔어, 나갔어.
아.
씨발 적당히 빨아줄 때 적당히 했어야지. 미친 새끼가 계속 빨아주는데도 씨발 똥꼬 똥꼬 씨발 냄새까지 다 맡고 똥까지 빨아주는데 계속 던져. 씨.
나가서 죽지 말고.
병신이야 병신. 내가
아. 어, 또 만났거든.
쟤 갑자기 욕 처먹을까 제대로 하는데? 맥크리필. 아 뭐야 미안. 아
저러고 이제 힐만 힐 안
상대 겐지 컷, 상대 겐지 컷이야.
오 대 오 대 오.
힐 좀, 힐 좀, 디바 좀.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컷.
야, 어디서 컷?
이 새끼 안 하네.
원숭이 뒤에.
아 씨발 이, 이런 이런 분위기 제일 싫어.
맥크리
야, 나 계속 비비고 있거든. 근데 안 될 것 같다.
들어가자,
원숭이 컷.
씨발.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거.
비벼봐.
약간 나한테 나한테 이걸 화살을 돌린다고?
루시하고 하나밖에 없는데? 아이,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아,
씨발 내가 더 똥 빨아.
아이씨.
루시오 안 보여, 씨.
족같네 진짜. 아 싫어. 나 자존심 있지. 족같네
야 상대 겐지,
루시부터, 루시부터,
진짜로.
야
루시부터.
아 죄송합니다.
상대 두 마리 잘랐어.
제가, 자, 제가 잠시 정신이 나가서
겐, 겐지 남았어, 겐지 남았어. 호그 나왔다, 호그 나왔다.
아, 나 진짜.
어제 술 마신 게 안 깼습니다.
윈스턴 힐 밴.
죄송합니다. 화이팅해서 열심히 해보세요. 우리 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호그 반피, 호그 반피.
오케이 화이팅.
힐피 됐고.
맥크리 필.
아 씨발.
갈고리 빠지고.
맥크리 오른쪽 컷.
윈스턴 힐 밴, 윈스턴 힐 밴.
아, 나 저런 새끼한테 씨발 잘못한 것도 사과.
호그 컷.
던지는 게 씨발 권력이야.
윈스턴 컷.
아,
루시오, 아나, 아나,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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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돌아, 돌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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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와, 씨, 루시우만 해도 이렇게 바뀌네.
새끼 제대로 하고 있구나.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저 새끼 진짜 많이 트롤 해봤네. 이럴 때가 제일 역같거든 진짜. 이럴 때가 제일 역같아 진짜로. 트롤 많이 해본 솜씨네 저거. 딱 사람 성질을 잘 긁어.
궁극기가 준비 완료됐습니다, 아나님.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왼쪽 집, 맥크리 왼쪽 집.
아, 호그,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와, 이걸 또 재운다고? 미친놈 아니야?
아, 맥크리 잘 쏜다.
다 뒤져.
저 조심해.
야, 겐지 나한테 일검, 겐지 나한테 일검.
와, 나이스!
아, 토끼야 천원 고마워.
오늘 게임은 이길지 몰라도 멘탈은 졌다.
오, 오!
아, 우리 팀이 너무 열심히 해서 안 돼.
어, 겐지 컷이다, 가자.
이거는 이거 솔직히 이, 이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던지라고 하면 우리 팀이 나 오히려 욕한다니까?
아, 아나 센스 보소.
오히려 나한테 지랄해. 이건 진짜 팩트야. 진짜로. 지금 일 대일이기 때문에 내가 사과 안 했으면 우리 팀이 이제 나한테 지랄해.
나 방벽.
트롤은 제가 있는데 나한테 지랄해가지고
원숭이 필. 호구 정면.
그래가지고 우리 팀이 사과하래잖아. 우리 팀 노래야.
아, 원숭이 초, 진짜 초기 피.
나도 진짜 하기 싫은데 자존심 있지.
갈고리 빠지고.
아무리 그래도 씨.
호그 필.
아.
겐지컷 가자.
나이스. 가자 가자.
육 대오 가. 쟤네 정면에 졸라 많은데.
원숭이 필! 아이고.
막아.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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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눈깔 사탕 올려. 눈깔 사탕.
아, 미친.
호그 필, 호그 필.
아, 로도 에피, 로도 에피, 로도 에피.
호그, 호그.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제대로 하고 있긴 하네. 제대로 하네.
뒤에 원숭이.
아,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얄밉지, 이 새끼.
그 정도로는 부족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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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내가 오버워치 하면서 심리학을, 심리, 뭐야. 심리, 뭐야, 전공했거든, 심리?
나이스.
심리학과
아니, 뽕 썼어요?
상대 야타 나왔고요.
전공했는데, 이런 새끼들 진짜 사과 안 하면 백 퍼센트 던져.
어.
왜냐, 전판에 낙사만 자그마치 번지점프 아홉 번 던졌어.
나 호그로 공중 채워야 되겠다.
저런 애들 마이크만 됐으면 패드립 쳤을 거, 오히려. 저 애들 오히려 지가 잘난 줄 알고 패드립 친다니까.
트레이스 오른쪽. 뭐야, 이씨.
어.
마이크가 안 돼서 다행이지.
원숭이 뛰었다.
힐 좀, 맥클 힐 좀. 맥클 힐이 안 차야.
트랩 위에.
Heal! Heal! Heal 달라고, 이 개새끼야! 오케이.
<laughs>
<laughs> 뭐야, 저 새끼는 저거.
아, 나이스.
아니, 나 뽕 줄 수 있어요. 나는, 나 뽕 줄 수 있어. 아니, 나 뽕 줄 수 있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아니, 나 뽕 줄 수 있어. 아, 뽕을 안 줘, 왜?
야타 있다. 야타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아! 이게 안 맞아. 겐지패.
왜 다 뒤져?
오케이.
왜 다 뒤져?
아, 트랩.
아나나나.
그 정도로는 부족해.
야타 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거의 다 와갑니다.
트래필, 트래필. 뒤에 갔네.
지금 마지막 라스트 한타인데 뽕클이 있어요. 나 뒤에 맥클 있거든?
아, 젠야타 필.
할만하나?
어, 야, 트레
어, 트레이스, 트레이스 이렇게
형, 뽕 줘, 뽕
역행 빠졌어.
빠졌다.
줘, 뽕 줘, 뽕 줘, 뽕 줘, 뽕 줘, 뽕 줘, 뽕 줘,
트레이스 이렇게 빠졌어.
컷.
트리컨, 트리컨.
뽕 줘, 뽕 줘, 뽕 줘, 뽕 줘.
왜 뽕을 나한테 줘?
와이, 와이, 와이. 뭐야, 겐지컷.
나이스.
왜 뽕을 나한테 줘? 어, 근데 이게 돈 없어, 공써 공써.
아, 빨리. 아, 로도. 반피, 개피, 개피 죽여.
아, 씨.
뽕 주지. 그냥 내가.
상대 야타커.
아, 두 발 컷.
아니, 안 와.
오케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야, 제발. 내가 잘 씨발.
어디 보자.
비비게, 비비게, 비비게.
탱커 두 명을 써놨는데 써는 게 아니야.
아, 이거 지나?
알았어, 이번엔 캐릭터 이름으로 말해줄게요, 그럼.
윈서 개피.
호 갈고리 빠지고. 마지막 카드, 마지막.
호구한피. 빼야돼. 여기서 잘리면 끝난다요. 윈성 개피. 어, 나이스.
야, 겐지 잘라놨어. 겐지
빼자, 빼자,
아, 좀 이따, 좀 이따가,
잘라놨어.
빼자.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빼자, 빼자. 같이 가면 돼, 같이. 아, 졸라 따갑네. 힐 좀, 힐 좀.
비벼야
야, 내가 비벼줄게.
가자.
될 것 같은데.
내가 비벼줄게.
라스트 한타. 트레이서 반피, 개피, 트레이서 개피. 역김 뺐어. 가야돼, 가야돼.
야, 나
원숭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비벼줄게.
점프팩 없어.
들어가자.
원숭이 반피, 윈스턴 반피. 아, 죽었다.
윈스턴 반피, 윈스턴 개피.
아, 상했어. 개피, 윈스턴 개피, 제- 젠야타 피. 아!
디발 좀, 디발 좀.
아.
아,
나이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아나 없다.
야, 아나 뽕 있냐? 어, 아나 뺐구나.
솔저, 물안경 써. 스카우트 써. 형들, 해봐.
야타 물게, 야타 물게.
할만하다, 할만하다. 나이스.
야타 컷.
디발 좀, 디발 좀.
컷.
겐지 팅형이 빠졌어.
아, 겐지 필!
어디 보자.
겐지 딱 필!
어.
윈스턴 반피.
아, 이거 안 돼.
아, 저 새끼 때는 내가 말렸네, 진짜로.
아이고.
아, 씨.
일 라운드 졸라 잘했는데. 아.
아, 이거 한 명만 탱해줘.
내가 생각할게요.
아, 뭐가 아파.
아.
아, 윈선을 할까?
윈스턴 해줘, 윈스턴 해줘.
윈선?
이 새끼들 진짜 간신들이네.
네, 제발요, 루카님.
이런 새끼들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바로 어?
어.
나라 파마, 팔아먹을 놈들이야. 자존심이 없어. 나처럼 자존심. 이번 판 진짜 제일 안 좋은 시나리오는 확실한 건 이렇게 역같이 똥꼬 빨았는데 지는 거. 이겨도 진 거, 이겨도 난 솔직히 진 건데 게임도 지면 진짜로 씨발 멘탈 지금 솔직히 멘탈 거의 반 나라 승천했걸?
점프할게요, 뒤로 가서.
호빵 깨줘, 호빵 깨줘, 호빵.
겐지필! 겐지필!
저게 왜 필이야?
겐지필!
필 지금 필.
야, 빠지고. 야, 힐 밴 많다, 힐 밴 많다. 들어가. 호그, 호그부터, 호그부터.
호그필, 호그필.
디바반피.
젠야타, 젠야타, 젠야타.
야타필, 야타필.
나이스.
겐지반피, 겐지에피, 겐지에피, 겐지에피.
젠야타 컷.
디바필, 디바필.
잡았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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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개피.
나이스 케어.
걔가 지금 개피야.
거점 먹어야 돼, 거점.
거기 힐, 힐 되나?
아, 씨, 오른쪽 시프트 한 번 더 쓰면 되는데.
뺍시다.
이거 진짜 이기기라도 이겨야지.
Nice shot, shot, shot.
어, 궁 벌써 칠십칠이야. 이렇게 빨리 찼네.
저 지금 송하나예요.
천천히.
야, 나 그냥 뽕검 안 쓰고 나 혼자 쓸 수 있게.
개 많다. 여기 이 층 개 많다. 여기 이 층 개 많다.
오케이.
어, 나, 나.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아,
얘 솔저
아, 돌아다녀 간다.
케어돼?
나왔어, 솔저.
뒤지겠네. 자, 오케이. 디바 로보트 반피.
아, 겐지 필인데.
<clears throat> 윈스턴이 필이라고?
어, 야, 필, 필, 나 힐.
온다, 온다. 디바 개피. 뭐야, 어디야? 오, nice care, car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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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네.
아, 왜 못 잡아? 디바개피, 디바개피,
네,
상대 하나 컷, 상대 하나
디바개피.
충전에 있었어.
컷.
어, 나.
오 대오. 젠야타 이 층 프리딜.
깨봐, 디바 좀 깨봐. 디바 좀 깨봐.
아, 나, 씨, 나, 씨.
야, 빼야돼, 빼야돼. 피. 어, 나이스.
빼야 된다.
열심히 훔쳤는데.
솔저 잡았어.
뺄게.
겐지 에피, 겐지 필, 겐지 필.
얘들 다 개피야, 얘들 다 개피야.
어, 디바 터뜨렸어.
디바 깼다, 디바 깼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송하나 에피.
이거, 뭐야.
거점에 윈스턴 하나 있어. 거점에 윈스턴 하나.
얘 비빌 수 있어. 나 용검 있는데?
아, 당연히 비비지.
겐지 필, 겐지 필, 머리통 안에.
윈스턴밖에 없어. 윈스턴밖에 없어.
야, 이거.
내가 진다.
겐지 반피. 아, 케어만. 겐지 에피, 그거.
아, 나 빼자고 해서
계속 비벼, 계속 비벼.
송하나 필,
비비기만,
빼는데.
송하나.
비비기만. 비비기만, 비비기만.
나 궁은 안 쓸게.
와, 씨. 와.
이걸 빼자, 빼자.
와.
많이 먹었다.
아, 상대 초월이 있을 텐데.
나노 겐지 가면 되겠다. 나노 겐지 가면 되겠다. 상대 초월 있어. 근데, 아, 초월을 어떻게 빼냐?
와, 피를 다 놓쳤네.
아, 나 꿀잠 존나 잘 잘 텐데. 아.
나노 겐지 하면 백타 초월 뺄 텐데.
나 일단 가볼게.
송하나 몸무게 살 좀 찌워야 돼, 저거.
아나야, 너, 너 뒤에, 너, 야, 뒤에 니네.
십사 개야, 십사 개, 송하나.
디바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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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 디바로브 딸피!
가자. 한 명 잡았어.
디바.
아, 간다?
솔저 필, 솔저.
아, 왜 나한테 콩이 안 와?
와, 솔저 에피.
괜찮은데? 사 대 오인데?
야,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늦게 빠졌어, 늦게 빠졌어.
야, 초월!
벤치컷.
야, 막아줄게, 막아줄게.
송하나랑 트레에서 몸무게 살 좀 찌워야 돼.
총아 다 막아줄게.
송하나 소트레이서는 진짜
젠타 컷.
빨리 빨리 윈스턴 먼저.
감으로 맞춰야 돼, 감. 대충. 이렇게 머리 정리할게.
미친.
헐크, 헐크야, 거점 형들.
아, 미친놈 아니야 저거.
얘만 잡으면 된다. 오케이, 됐다.
가, 가, 가.
나 화문대에서 서양 땡길게, 이번 턴.
예.
솔저 완피.
상대 초월 없으니까.
어.
팀 겐지.
디바. 디바 완피. 이 새끼 궁 있나 보네.
이 층 겐지, 이 층 겐지 디바.
디바 너무 적극적으로 궁 있나봐. 겐지 완피.
디바 필.
야,
디바 진짜 필인데.
케어돼?
디바 터트린다. 터, 야, 디바 터트렸어.
나이스.
오, 나이스.
터트렸어.
아나 반피.
깼다, 깼다, 깼다.
온다.
호빵 깨고, 호빵 깨고.
겐지
겐지 필!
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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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컷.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젠야타, 젠야타 컷.
뽕 쏠자, 뽕 쏠자.
목표, 목표.
야, 계속 썰어줄게.
목표 개피.
잡았어, 잡았어.
썰어줄게.
나이스.
썰어줄게.
오케이, 됐다.
먹었다, 먹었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아, 나이스.
나 원, 원숭이랑 맞다이 쓰고 있어. 일로와, 개새끼야.
이 층에
일로와, 일로와, 새끼야.
아, 원숭이 원숭이 간다.
위치 파악 중 석양으로.
원숭이 컷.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컷.
네.
자리아모스구나. 아나 전판에 루슈가 있어, 루슈. 사, 사과 하나 해. 아, 말로 해야지요. 나 좀 말로 사과해야지. 그 채팅으로 누가 못해. 마이크 아까 형 했잖아. 야, 저 새끼 또 팀보 나가네.
나갔다.
씨.
빨려니.
<laughs>
<laughs> 씨발, 좀 싫어.
갔다, 진짜.
아, 씨발.
이발로.
존나 지랄하고.
똑같은 새끼 저.
아,
안녕하세요.
어어어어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네.
저 새끼 씨. 역대 여, 여태 만났던 트롤 중에 사람 제일 잘 이용하네.
상대 토르비욘.
머리가 좋은 사람이야
토르비욘 있다,
점프할게.
저거.
토르비욘 있다.
토르 쪽으로, 토, 토르 쪽으로, 토르 쪽으로 점프.
머리 졸라 좋다.
어, 아, 그렇지.
나이스. 쟤, 쟤 던지는데?
포커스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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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디바필, 디바필.
오케이, 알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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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아나, 딸피, 아나, 딸피.
봐줄게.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미스터, 미스터,
야, 울베 쪽에
또
거지 미스터.
루시우.
얘기해, 또 얘기해, 또 얘기해.
미스터 피, 미스터 피.
그래, 거, 왼쪽 집. 힐 좀, 원숭이 힐 좀, 원숭이 힐 좀.
와, 몸빵 해준다, 진짜. 케어 오진다.
뭐야?
야, 상대 트레 개피야, 상대 트레 개피야. 역행 빠졌어, 역행 없어.
역팀 썼어. 오케이.
그래, 빠졌어.
샤리리 샤라라 샤라라 샤리리.
아, 저, 머리, 머리 좋네.
어? 트레이서
오른쪽 트레
내가 웬만한 트롤들
사운드.
소리 나는데?
다 적팀 왜 던지냐
오른쪽
토로, 토로 잡자,
저거?
토르비욘 있다.
토로 잡자.
적팀 난쟁이 난쟁이 또 왜 던져? 막판 이 대 이인데?
몰라?
정말 씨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경기네.
루슈 딸피, 루슈, 루슈 딸피 컷.
어? 트레이서필.
미스터, 미스터, 미스터.
나이스. 야, 오른쪽 이 층에 트레.
야, 아나 잡자. 왜 오른쪽에 아나, 오른쪽에 아나
트레이서 오른쪽.
야, 디바에 같이 가줄게, 같이 가줄게.
디바. 왔어?
우리 같이 가.
이번엔 적팀 토르비온이 던지는데?
아, 아니야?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다. 정말로.
어디야?
트레이서, 트레이서, D.
거점 트레.
자살하네, 저 새끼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저 약.
아야, 역행, 역행 빠졌다.
어.
이게 클래스야.
어, 깨박이가 이걸.
아, 나 잔다.
어, 클라스야? 와.
엉덩이 때려.
아, 우리 맥크리 클래스.
크라 에코선장 잡아라.
어, 야, 나중에 뭐야 저거.
대가리 샴푸시키고 뽕겐지로 끝내자. 뽕겐지 다음 판.
위도우 나왔다, 위도우, 위도우.
트래필!
야, 트랙 개피야, 트랙 개피야.
트래커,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유도필.
아이고야, 다 뒤졌다.
저격수다. 눈 똑바로 뜨라고. 나 불 붙었어.
겐지야, 빼, 빨리.
뺄까?
이번 판 이긴 이긴 것 같아.
한 명!
응, 아니야.
아이씨, 아니었다.
한 구십오 퍼센트쯤에, 그래도 구십오 퍼센트쯤에 해야 돼.
아니, 뽕까지 줬어, 저 미친 새끼 저거.
안지. 지금 던지면 어? 충분히 한타 오거든. 저 벌레 새끼 씨발. 팀보 있나? 팀보 있네.
아, 그거로 못 딸핀다, 아깝다.
울 거 없잖아.
오메, 오메 갑니다.
케어해준다.
로카 저 새끼.
가자.
썰 것도 없는데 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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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썰 것도 없는데 씨발 상대 기지까지 와버렸어.
다 썰었네.
이제 방벽 쳐놨어.
오, 씨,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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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저 뭐야? 트레이서 뭐야?
꼼짝 말라.
진짜 지린다 진짜.
어, 어, 야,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튕겨내기 앞에 가! 야, 나 살려줘!
오, 야, 서커스 하자, 서커스. 오!
<laughs> 저 또라이 새끼 저거.
<laughs> 씨발. 씨발.
미친 새끼 저거. 저거.
로카랑 똑같은 병신 새끼네 저 씨.
저
아니 저
저
새끼 존나 많아.
개새끼.
병신 새끼야. 저 새끼 게임
로카 에미
아니
던지게
뒤진 새끼,
씨발 존나
졸라 많아.
위선자네. 걔 병신 새끼 저거.
씨발. 어?
같은 새끼, 에미.
이 새끼 졸라 많아, 씨.
쫓아오고 있어 개새끼가.
와, 진짜 도라이 같은 새끼.
어? 아나 씨발 새끼가.
아주 씨발. 로카야, 그따위로 살면 안 되지.
야, 아니,
우리가 진짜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얼마나 똑똑한
로카야 진짜
안돼, 로카 또 만나
병신
로카 진짜.
그러다가 로카
새끼야.
시간 존나 끌었잖아.
잘했어. 또 만난다니까?
뭘 컨셉이야 이 병신 새끼야. 컨셉도 적당히 잡아야지. 무슨 너 때문에 질 뻔했어 이 도라이 같은 새끼. 꺼져.
에미 뒤진 새끼.
나 그 와중에 스티크 뭐지?
무슨 컨셉이라네 이거. 병신 새끼 아니야 저거.
아 진짜.
안 돌려, 이 미친 새끼야.
안 돌려 이
안 놀려
안 돌려라도.
병신 새끼야.
개새끼야 씨발년아.
만날 일 없어.
너 차라리 개새끼야.
꺼져, 이 족밥 새끼야.
에이 씨발 덜 떨어진 새끼.
욕 졸라 많아, 진짜 이거.
어이 씨발 똑같은 새끼.
나가, 이 전만한 새끼야.
병, 아.
똥덩어리 새끼.
오래 살겠다, 진짜 저 새끼는.